안녕하세요 화성 부동산 중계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매물은 바라나이시 바로 앞에 위치해 고속도로 이용이 너무나도 좋은 매물 소개해 드립니다 생산녹지 지역 공장용지위에 2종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된 곳으로 제조업소와 사무소 두 가지로 등록 사용된 곳입니다 화성시 팔탄면 매곡리에 위치해 있어 고속도로 이용 편리하고 향남역과 향남신도시까지의 접근성이 좋은 곳으로 사업체 운영하기 좋은 곳입니다. 해당 매물은 바라나이시가 공장에서도 바로 보일 정도로 가까워 고속도로 접근성이 뛰어난 곳입니다. 부지 면적은 전체 470평으로 건물 각동 235평씩 개별 사용하고 있으며 공장은 총 연면적 90평으로 1층 45평 제조업소, 2층 45평 사무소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각동 개별 사용으로 층고, 처마 기준 10m, 전력 10kW로 주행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부지로 진입하는 도로는 국유지 약 150평이 더해져 매우 넓은 진입로를 가지고 있어 대형 출해라 진입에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용수는 지하수를 사용 중으로 필요시 상수도 공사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영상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영상으로 확인 가능하듯이 공장 천장뿐 아니라 2층 사무실 복도에 우드템바보드를 사용해 공간의 아늑함을, 그리고 창틀과 문틀 우드문선을 사용하여 사무공간이지만 상막하지 않게끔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쓴 모습이며, 사무실 천장엔 LG 시스템 냉난방기를 설치하여 직원들의 편의를 배려했습니다. 사무실 또한 화장실 외 탕비실, 공용사무실, 대표실이나 회의실로 쓸수 있는 별도의 공간까지 구분해 두었습니다. 2022년 승인되었지만 신축급의 상태를 유지 중이며 향남역, 향남신도시와의 접근성 또한 좋아 출퇴근 및 물류이동이 좋아 보이는 장점 많은 매물로 매매 가격은 6억 8천만원으로 가격면에서도 매력적인 매물입니다. 다만 원하는 건물을 선점하기 위해 조금 서둘러 주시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 부동산 중개에서 안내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